혹시 알고 계셨나요? 사자의 앞발 한 번의 내리침이 복싱 헤비급 선수의 펀치보다 더 강력한 위력을 낸다는 사실을요. 야생에서 그 힘은 가장 강력한 숙적인 하이에나를 향합니다. 이 두 포식자 사이의 긴장이 고조될 때 자비도 망설임도 없습니다. 오직 생존만이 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사자가 하이에나를 무자비하게 제압하는 믿기 힘든 순간들을 함께 보시죠. 자, 시작합니다. 이 희귀한 영상에는 한 수컷 사자가 30마리 이상의 하이에나 무리에게 포위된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압도적인 수적 열세에도 침착하게 자리를 지킵니다.
You see that one get away, huh? He's going after the hyena.
한 마리가 너무 가까이 다가오자 사자는 갑자기 돌진하며 강력한 경고를 보냅니다. 하이에나는 사자보다 많지만 수컷 사자의 한 번의 발톱 공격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끝없는 압박 속에서도 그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결국 하이에나들은 후퇴하고 사자는 승리와 함께 당당히 걸어갑니다.
Yeah, took a big.
And then now they're going to eat their
Yeah, he's the king.
Oh my goodness.
Wow.
사냥감을 먹던 수사자가 하이에나 무리에게 둘러쌉니다. 그들은 원을 그리며 그를 도발하고 인내심을 시험합니다. 그러나 하이에나들이 협공을 시작하자 균형이 무너집니다. 집요한 공격과 협동으로 무리는 점점 사자에게 다가섭니다. 결국 사자는 심각한 부상을 피하기 위해 물러서고 어렵게 얻은 먹이를 내어줍니다. 야생에서는 왕조차 물러날 때를 알고 있습니다. 마사이마라에서 촬영된 놀라운 영상 속에서 하이에나 무리가 외딴 암사자를 둘러쌉니다. 그러나 상황은 곧 뒤바뀝니다. 어디선가 나타난 그녀의 무리가 전력으로 돌진해 하이에나들을 몰아냅니다. 사자 무리의 유대는 끊을 수 없는 강한 결속으로 그중 하나가 위기에 처하면 다른 이들이 반드시 달려옵니다. 바로 그 굳은 충성심이 그녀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한낮에 산책 중 수컷 사자가 하이에나 가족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곧 그들의 악몽이 시작됩니다. 사자는 갑자기 달려들어 새끼 하이에나 한 마리를 물어 척추를 부러뜨립니다. 새끼는 끝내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야생에서 사자들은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미래의 경쟁자를 없애기 위해 하이에나 새끼를 죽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잔혹한 행동은 장기적으로 먹이와 영역 경쟁을 줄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연의 세계가 얼마나 냉혹한 균형 위에 존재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사자 무리가 먹이를 지키기 위해 하이에나 무리를 격렬하게 공격합니다. 그러나 하이에나들은 물러서지 않고 먹잇감 주위를 돌며 다음 기회를 노립니다. 야생의 하이에나는 사자를 몇 시간씩 따라다니며 수와 지구력, 그리고 끈질긴 협동심으로 최강의 포식자에게 도전합니다. 힘과 전략이 맞붙는 이 싸움은 자연 속에서 결코 쉽게 끝나지 않는 전쟁입니다. 탐욕스러운 하이에나 무리가 커다란 하마 사체를 발견하고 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한 덩치 큰 수컷 사자가 매복 공격을 감행합니다. 사자와 하이에나는 야생에서 먹이와 영역을 두고 끊임없이 싸우는 숙적 관계입니다. 수컷 사자의 몸무게는 200kg이 넘으며 어떤 하이에나보다도 강력합니다.
Cool. I believe I'm with. Yeah, I'm just behind Solo, so we both heading steam there.
사자는 하이에나들을 몰아내고 사체를 차지한 뒤 정당한 보상을 즐깁니다. 한 마리의 하이에나가 실수로 사자 영역에 들어와 5마리의 사자에게 공격당합니다. 잠시 후 다른 하이에나 무리가 나타나 동료를 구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사자들을 교란시킵니다. 하이에나는 강한 사회성과 협동심으로 유명하며 때로는 서로를 위해 목숨을 건 싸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긴 대치 끝에 부상당한 하이에나는 간신히 빠져나왔고 동료들은 용감히 사자들을 막아냈습니다.
8 or 9 hyenas now altogether.
희귀한 영상 속 두 마리의 수사자가 하이에나 굴 근처를 배회합니다. 그들은 근처에서 잠든 하이에나 새끼를 발견하고 제거하기로 합니다.
안타깝게도 새끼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야생에서는 하이에나 새끼의 약 60%가 성체가 되기 전에 죽는데 그 주요 원인 중 하나가 사자의 공격입니다. 이러한 잔혹한 충돌은 아프리카의 두 강력한 포식자 사이에 끝나지 않는 경쟁을 보여줍니다. 크루거 국립공원에서 촬영된 이 영상은 두 수컷 사자가 하이에나를 기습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하이에나는 거의 도망칠 기회조차 없었고 근처의 다른 하이에나들도 감히 끼어들지 못했습니다. 성체 수컷 사자는 몸무게가 약 200kg으로 점박이 하이에나보다 2배 가까이 무겁습니다. 이 엄청난 체급 차이는 싸움의 결과를 명확히 합니다. 사자들은 하이에나의 생명을 끝내고 그것을 전리품처럼 끌고 갑니다. 사자의 영역에서는 도전자의 자리가 없다는 냉혹한 법칙을 다시금 보여줍니다. 사냥감 위에서 식사하던 암사자가 하이에나 무리에게 포위됩니다. 수적으로 열세였던 그녀는 결국 뒤로 물러나야 했고 하이에나들은 먹이를 차지합니다. 야생에서 하이에나는 숫자와 공격성으로 암사자를 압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우위는 수사자가 등장하는 순간 사라집니다. 몸무게가 거의 2배에 달하고 천둥 같은 포효를 내지르는 한 마리의 수사자만으로도 무리는 흩어지고 먹이는 다시 사자에게 돌아갑니다. 먹이를 찾아 방황하던 하이에나 한 마리가 뜻밖의 위험에 맞닥뜨립니다. 풀숲 속에 숨어있던 수컷 사자 두 마리의 눈앞을 무심코 지나친 것입니다. 찰나의 순간 사자들이 도로 위에서 급습을 감행합니다. 하이에나는 대담한 청소부이지만 방심하면 사냥감이 되기도 합니다. 다행히 이 하이에나는 간신히 탈출하여 목숨을 건졌습니다. 사자들은 허탈하게 그 자리에 남았습니다. 부상당한 동료를 구하려던 하이에나 무리를 향해 수사자가 달려듭니다. 수적으로 열세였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고 버텼습니다.
하이에나들은 사방에서 그를 둘러싸고 물며 혼란을 유도했습니다. 이런 싸움에서 하이에나는 협동으로, 사자는 압도적인 힘과 위엄으로 맞섭니다. 결국 사자는 물고 있던 하이에나를 놓아주었고 무리는 동료를 끌고 도망쳤습니다.
He's chasing the other hyenas now. He's going to get another one.
This is 10 meters away from us. 먹이를 찾아다니던 하이에나 한 마리가 암사자 무리의 눈에 띕니다. 사자들은 즉시 추격을 시작하지만 하이에나는 재빠르게 달아납니다. 사자는 잠복과 순간적인 속도를 이용한 전략적 사냥꾼이지만 작은 먹잇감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곧 사자들은 하이에나가 위험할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고 추격을 멈춥니다. 하이에나 무리가 외딴 암사자를 포위하고 그녀의 사냥감을 빼앗으려 합니다. 하지만 단 한순간 모든 것이 바뀝니다. 몇 초 만에 그녀의 무리가 달려와 하이에나들을 흩어버립니다. 이런 싸움에서 하이에나는 수적으로 밀리면 재빨리 물러납니다. 반면 사자들은 사냥뿐만 아니라 먹이와 영역을 지키기 위해 무리의 힘, 즉 협동심에 의지합니다. 이 하이에나는 사자 영역에 잘못 들어와 혹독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사자들은 즉시 그를 발견하고 맹렬히 공격했지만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심하게 부상당한 하이에나는 가까스로 살아남습니다. 야생에서 사자는 항상 죽이기 위해 싸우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지배력을 보여주고 경고하기 위해 폭력을 사용합니다. 한 수사자가 영역을 순찰하던 중 방심한 하이에나를 발견합니다. 경고도 없이 순식간에 돌진해 몇 초 만에 거리를 좁힙니다. 혼자 있던 하이에나는 결국 붙잡히고 그 대가를 치릅니다. 하이에나는 생존을 위해 끊임없는 경계와 협동에 의존합니다. 그러나 고립될 경우 시속 80km로 단거리 질주가 가능한 사자 앞에서는 생존 확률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한 마리의 수컷 사자가 20마리가 넘는 하이에나 무리의 한가운데로 곧장 들어갑니다.
보시다시피 하이에나는 잔혹한 전략을 펼칩니다. 물고 물러나고 다시 공격하며 그를 소모시키려 합니다. 우리는 모두 사자가 강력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저는 숫자가 이렇게 많아지면 그들조차 쓰러질 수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사자는 필사적으로 싸우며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 제때 형제가 도착합니다. 사자 한 마리가 더해지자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이에나들은 용기를 잃고 흩어집니다. 이 영상에서는 수컷 사자가 하이에나 무리를 향해 돌진합니다. 성체 하이에나 몇 마리는 재빨리 도망치지만 새끼들은 너무 늦습니다. 한 마리가 굴로 향하려 하지만 이미 늦었고 사자에게 붙잡힙니다. 이상하게도 사자는 즉시 죽이지 않습니다. 대신 새끼는 움직이지 않게 되는데 이는 척추가 부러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아마 사자는 어른 하이에나들이 돌아오길 기다리며 미끼로 사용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는 수사자가 갑자기 하이에나 한 마리를 덮칩니다. 보시다시피 사자는 온 힘을 다해 공격합니다. 하이에나는 발길질을 하고 몸을 비틀며 필사적으로 도망치려 하답니다. 잔혹한 장면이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자와 하이에나는 단순한 천적이 아닙니다. 이들은 경쟁자입니다. 먹이, 영역, 지배권을 두고 경쟁하는 존재들입니다. 오랜 몸싸움 끝에 하이에나는 가까스로 도망쳐 목숨을 건집니다. 이번엔 운이 좋았지만 야생에서 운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이 장면들이 놀라웠다면 자연이 보여줄 다음 이야기를 상상해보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대본도 필터도 없는 진짜 야생의 순간들을 계속 만나보세요. 화면에 보이는 영상 중 하나를 클릭해 더 많은 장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야생의 순간에서 다시 만나요.